9월 7일의 탄생화는 미나리아재비입니다. 미나리아재비는 밝고 화려한 꽃잎이 여러 겹 겹쳐져 있어 마치 작은 장미처럼 보이는 꽃으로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온 매혹적인 꽃입니다. 봄부터 여름까지 화사하게 피어나며 다양한 색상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꽃의 꽃말은 매혹적인 매력, 빛나는 인격입니다. 겹겹이 쌓인 꽃잎처럼 풍성한 아름다움을 뽐내면서도 은근히 고귀한 기품을 담고 있어 사랑을 고백하는 꽃으로도 자주 쓰였습니다. 특히 빛나는 황금빛 꽃잎은 부와 번영, 행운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미나리아재비가 서양에서는 종종 위험과 유혹의 상징으로도 여겨졌다는 사실입니다. 겉보기에는 아름답지만 일부 종류는 독성을 지니고 있어 함부로 다루면 위험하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중세 유럽에서는 미나리아재비를 조심스러운 사랑의 은유로 쓰기도 했습니다. 중국과 일본에서는 미나리아재비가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꽃으로 존중받았습니다. 척박한 땅에서도 피어나며 풍요로운 봄을 알리는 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이 꽃은 단순한 미적 아름다움뿐 아니라 생명과 희망의 상징으로도 자리 잡았습니다. 9월 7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미나리아재비처럼 겉으로는 화려하고 매혹적이지만 내면에는 강인함과 고귀한 품격을 가진 성격이라고 전해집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자신만의 매력으로 주위를 사로잡는 힘을 가진 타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미나리아재비는 단순한 들꽃이 아니라 매혹, 생명력, 그리고 빛나는 인격을 상징하는 특별한 탄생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